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달인 십이월입니다. 거리에서 마주치는 예쁜 트리 장식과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캐롤이 연말의 설레임을 여실히 보여주는 십이월입니다. 올 한 해도 빠르게 일 년이 지난 것 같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만큼 바쁘게 또는 성실하게 무언가를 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다른 사람들 뿐만 아니라 지난 일 년 열심히 살아온 나에게도 토닥이고 칭찬하는 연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십이월 각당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감사 나눔 행사입니다. 십이월 십팔일 오후 여섯 시 연세대학교 백양누리 그랜드 볼룸에서 후원자와 가족, 봉사자 등 내빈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감사 나눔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일부 라재건 이사장의 인사말과 각호철 연세대학교 대학교의 목사의 기도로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축사에는 이배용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 정갑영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회장, 최재형 국회의원이 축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부에서는 오랫동안 재단을 후원한 후원자 일곱 명에게 후원 감사패를, 재단 교육과 운영에 많은 도움과 자문을 준 개인 다섯 명과 기관 관계자 세 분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매년 자원봉사자들에게 수여하고 있는 옥천봉사상 대상은 최영근 님이 수상했습니다. 이어서 오혜련 회장이 재단의 사업을 소개하고 나눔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비전 선포 시간에는 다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작성하며 각당 복지재단의 행보를 응원했습니다. 삼 부에서는 만찬과 특별 공연, 경품 추첨이 있었습니다. 이 행사는 오랜 시간 재단과 함께했고 함께할 자원봉사자와 강사, 후원자, 기관 및 단체 관계자들을 모시고 재단 정신과 비전을 공유하며 기부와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은 힐링캠프 개최 소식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곤지암 소망수양관에서 재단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제삼 회 힐링캠프가 일박 이일 일정으로 개최되었습니다. 반딧불이 클럽 후원으로 마련된 이 행사에는 호스피스와 위기청소년 상담 자원봉사자, 웰라이프 강사, 각 교육 수료자 등 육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오혜련 회장의 개회사와 라재건 이사장의 환영사로 캠프가 시작되었고, 이정민 강사의 동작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이 시간 참가자들은 두 명씩 짝을 지어 움직임으로써 긴장을 풀고 마음을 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후 특강 시간에는 호서대학교 김혜원 교수가 봉사와 존중, 부재 한 사람의 조건 없는 믿어줌이라는 주제로 강연하여 경청과 존중의 중요성을 배웠고, 초청 가수 이정아의 노래를 통해 평안과 쉼, 웃을 수 있는 힐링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날에는 서로의 마음을 모으는 팀별 활동을 진행했고, 결단의 시간에는 모든 참가자가 서로 안아주며 앞으로도 자원봉사를 통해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밝히기로 다짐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힐링 캠프가 자신의 자리에서 빛을 내는 자원봉사자들에게 큰 힘이 되는 재충전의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은 가을학기 교육 종강 소식입니다. 재단 가을학기 정기교육이 모두 종강했습니다. 제구십칠 기 위기청소년 상담 자원봉사자 기본교육, 제육십팔 기 무지개 호스피스 자원봉사자 교육, 제십오 기 애도상담 전문가 과정 기본교육은 줌으로 종강 모임을 진행해 한 학기 동안 배우고 느낀 것을 나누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과 비전 등을 이야기했습니다. 제오십삼 기 죽음준비 교육 지도자 과정 기본교육과 제오십사 기 심화교육은 마지막 주 특강을 대면으로 진행했습니다. 정진숙 교수의 상실과 애도를 위한 미술치료 특강을 통해 교육생들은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는 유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는 소회를 밝혔습니다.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교육에 참여한 교육생들의 수료를 축하드립니다. 다음 소식은 깨닫톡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공개 특강 제십 회 깨닫톡이 십일월 이십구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지난 제칠 회 깨닫톡에서 박중철 교수가 존엄한 삶의 마무리와 돌봄의 의미라는 주제로 좋은 죽음에 대한 인식 변화, 정체성과 행복한 죽음 등에 대해 강연하였고, 제팔 회 깨닫톡에서는 이양원 변호사가 유언과 상속을 주제로 유언장을 써야 하는 이유, 유산과 관련된 법 등을 알기 쉽게 설명했으며, 제구 회 깨닫톡에서는 고미영 교수가 반려동물 애도상담을 주제로 애도와 치유 그리고 표현적 글쓰기 등 상실 애도에 대한 깊이 있는 강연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 제십 회 깨닫톡에서는 한창호 교수가 청소년기에 영향을 주는 약물 중독을 주제로 다양한 약물과 중독 증상, 현대의학에서의 치료 현실에 대해서 강의하였습니다. 내년에도 뜻깊고 알찬 깨닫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운영지원사업 종료 소식입니다. 올해 삼월 이십일일부터 시작되었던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운영지원사업이 십일월 삼십일로 종료되었습니다. 사업기간 동안 구십여 기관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의향서 홍보와 상담을 지원하였고, 거동이 불편한 분께는 가정 방문을 통해 상담 및 작성 지원을 했습니다. 이 밖에도 복지관, 병원에서 찾아가는 상담소를 운영했으며 다양한 장소에서 홍보 부스를 운영하며 적극적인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올 한 해도 생명사랑의 현장에서 열심히 활동하신 재단의 상담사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밝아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최선을 다하는 각당복지재단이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한국호스피스협회 추계 세미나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대전에 있는 한국침례신학대학교 페트라홀에서 한국호스피스협회 추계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이날 이 부 세미나에서 각당복지재단 김향자 이사가 좌장을 맡아 수고하였고, 교육팀 이혜원 팀장은 호스피스 완화의료 자원봉사교육 훈련과 연계를 발표했습니다. 다음은 내년 첫 교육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번째 교육인 제십이 기 웰라이프 지도사 전문 강사 과정이 일월 이십이일부터 사 주간 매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이 교육은 죽음준비교육 지도자 과정 심화교육 수료생을 대상으로 선착순 스무 명을 모집하오니 관심 있는 분들의 빠른 신청 바랍니다. 신청은 각당에듀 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각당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